지금 어디로 가나요? 발걸음 무겁게 예수 믿으세요.
아이고, 어머니 좋았어요.
어머니가 수고했네요.
아이고,
아이고, 반갑네.
어머니 아들 보니까 좋죠?
아이고, 아이고. 좋지, 그러면.
그래요. 어머니는 늘 저희를 사모하고 기다려줍니다. 고향이라는 것은 언제나 와도 이렇게 따뜻하게 맞이해 주신 어머니가 있어서 저희가 여기 왔습니다.
고맙다.
그래, 우리가 이 사명을 다 마치고 나면 우리도 저 하늘나라, 진짜 내 본 고향으로 갈 겁니다. 근데 거기 가면 하나님이 오늘 어머니가 저를 맞이해 준 것처럼 저를 또한 맞이해 줄 겁니다. 저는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저도 어머니한테 지금 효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어머니가 저를 사랑으로 키워주셨기 때문에.
아이고, 가보는
요즘 자녀들이 결혼을 안 하려고 그러고 출산율도 많이 떨어집니다. 자녀를 키우고 힘들고 어려움 좀 있지만 자녀가 다 크면 그 자녀는 반드시 부모에게 효도합니다. 자녀를 정말 지혜로 그 자녀를 사랑으로 키우면 내가 효도를 받으려고서 받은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가진 자녀는 효도를 합니다.
맞는 소리 합니다.
예. 여러분 결혼하시고 출산하셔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고, 모처럼 만에 눈이 한번 왔는데 눈경하러 한번 강으로 한번 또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유년 시절 때는 눈이 참 많이 왔던 것 같아요. 한 번 올 때 한 1m, 기본적으로 1m씩 왔는데 근년에 들어서 이렇게 눈이 좀 많이 온 것 같은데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유년 시절 때 저 강에서 얼음을 치치면서 놀던 생각이 문득 나네요. 제가 여기 내려오기 전에 우리 작은 딸이 예술의 전당에서 공연 티켓을 끊어줘서 공연을 제가 관람을 했습니다.
그럼 저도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아이가 어렸을 때에 저한테 참 효도를 많이 했어요. 뭐 어린 아이가 뭐 효도했겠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 어린 아이가 태어나서 7살 때까지인가 그때 평생의 효도를 다 한다고 합니다. 그 아이가 기쁨을 줬고 소망을 줬고 아이가 웃을 때 내가 행복감을 느끼고 내가 부모 됐다는 그것을 느꼈어요. 그리고 이제 아이가 이제 성장하면서 사춘기를 만나면서 또 자녀 키우는 게 힘들다라는 생각을 들곤 했었는데, 이제는 아이가 커가지고 차원이 다른 효도를 하는 것 같아요. 이 멋진 공연장에서 그 공연하는 걸 보고 또 이 좋은 거 있으면 부모한테 보여주고 싶은 그 효심 되게 감동이었어요. 근데 아쉬운 게 하나가 <laughs> 뭐가 있냐면, 이 음악 연주회를 발표하다 보니까 제가 듣기에는 조금 이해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 이유는 발표니까, 연주 작곡을 발표해서 들으니까 익숙지 않으니까 잘 들려지지가 않았었어요. 근데 예은이 그 교수님이 연주하는 것은 편곡을 해서 참 신명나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것을 무엇을 이렇게 보냐면, 내가 자주 듣고 익숙한 것은 그 공연 분위기와 여러 가지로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래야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한 번에 그 성경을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성경을 읽고 목사님의 설교를 한번 들어보고 또 그것을 내가 체험해 봤을 때, 그리고 성경 봤을 때 와 닿는 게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노래도 자주 들어보고 이해하고, 그리고 그 분위기에 휩쓸려 봤을 때 그 음악의 어떤 그 성취도라나 그걸 느끼듯이 신앙도 그런 것 같아요. 교우간에 같이 만나고 식사하고 예배하고 찬양했을 때 신앙이 성숙해지는 것 같아요. 이제 시골에 1박 2일 어머니 모시고 저희 있는 파주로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새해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배 집중하시고 또 목사님과의 교제도 많이 나누시고 교우들 간의 관계도 만약에 흐트러져 있으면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로 한 3년 동안은 우리가 좀 정체되어 있는데 반드시 회복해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그러한 자녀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향에 항시 오면 어머니는 꼭 빈손으로 보내지 않고 이렇게 많은 것이 밀려 있습니다. 늘 한가득이죠. 여기 보면 이게 밤인데 손수 이거를 까서 말려서 밥에 나서 먹으면 건강에도 좋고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우거지 말린 거, 차 또 트렁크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부모의 끊임없는 사랑 같아요. 하나님도 저희를 끊임없이 저희를 사랑하고 풍족하게 해준답니다. 그래요. 고향은 언제나 풍성하게 채워줍니다. 늘 넘치도록. 이것이 고향이 아닌가요? 참 올해 눈이 근년 들어서 이렇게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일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